자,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장은 이제 모세 설교의 막바지에 이르게 되는 이렇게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새로운 세대와 언약을 맺는 장면입니다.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구세대들과 이집트를 탈출했을 때 지도층을, 그러니까 성년층을 구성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옛세대라고 이제 칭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집트를 탈출했을 당시에 이십 세 미만에서 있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신세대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이 사람들하고 맺는 광, 어, 계약입니다. 그걸 우리는 모압 광야의 뭐 평지, 모압 평지 계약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장부터 삼십 장까지 이어지고 있는 이 언약은 하나님의 신세대와 맺는 언약의 내용들이 무엇인가를 아주 잘 요약해 주고 있습니다. 이집트를 탈출하던 당시에 얼마 지난 후에 하나님은 그 백, 이스라엘 백성들과 시내 광야, 그 시내 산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호렙산이라고 그러기도 합니다. 명칭이 같은 산을 전승에 따라서 이 두 가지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있죠. 이 시내산 혹은 호렙산 기슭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옛 세대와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언약 이후 사십 년이 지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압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이스라엘의 세대들을 대상으로 옛 세대와 맺은 언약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약에서는 이 모세 오경에서는 시내산 계약 혹은 호렙산 계약과, 계약과 가나안 진입을 앞두면서 새로운 세대와 맺은 이 모압 평지 계약, 이렇게 두 가지 계약이 크게 나타나 기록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이, 이 언약의 내용들에서 특별히 이십구 장에서는 은혜로 하나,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묘사하고 있고, 언약을 어기는 자에 대한 심판을 심도 있게 이야기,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과 호렙산 언약을 맺었던 이스라엘 옛세대를, 옛세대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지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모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만 제외하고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땅을 눈앞에 둔 시점에 이르러 현재 모압 평지에 진치고 있던 사람들은 이제 당시 시내산, 호렙산 계약을 맺었던 당시에 이십 세 미만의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하나님과 모압 평지 계약을 맺는 사람 중에서 가장 나이 많은 사람은 육십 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부 다 이, 이 사십 년 동안 태어났던 이, 이 광야에서 태어났던 젊은 세대들이라는 것을 볼 수가 아, 있습니다. 자, 모세는 이렇게 이 새로운 사, 자손들에게 아, 이 조상들이 맺었던 시내산 계약을 새롭게 설명해 줄 필요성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모압 평지 계약이 시내산 계약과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지만 그 시내산 광야에서 맺었던 사십 년 동안의 세월을 회상하면서 다시 모세는 새로운 세대들에게 하나님과의 약속의 약속을 지켜나가야 하는 것에 대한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읽을 삼십 장이나 삼십일 장 가운 같은 게서는 이렇게 사망과 멸망의 길이 있는데 이 선택의 길이 있는데 너희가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이냐가 너희들의 생명과 죽음을 가늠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나중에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오늘은 그러한 새로운 모압 그 광평지 계약의 첫 서론 같은 것이라고 볼 수 있, 보면 되겠습니다. 모세를 통해 새롭게 선포되어지는 이 하나님 언약의 말씀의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백성, 하나님, 하나님이 자기 백성으로 삼은 이스라엘은 그 반대 급부적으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보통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다. 그리고 이스라엘, 그, 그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모압 평지의 설, 평지의 계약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이처럼 하나님을 주로 인정하고 그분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게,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그 안전한 보호와 풍성한 복을 내려주시겠다라고 하는 계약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어, 이 하나님이 주가 되고 우리는 그를 섬겨야 한다는 그 계약의 중심 내용이 거기에 자리 잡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새로운 세대들에게 이러한 계약을 맺어, 맺게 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져 왔던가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과거 강력한 이집트 왕 바로를 제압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해내신 능력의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의 세심한 배려와 인도하심으로 이스라엘은 지난 사십 년간 거친 광야 여정 중에서도 불편 없이 지낼 수 있음을 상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 요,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구약에서 얘기하는 모세오기에서 중요한, 아주 중요한 내용은 하나님 모든 것을 공급해 주었는데 필요에 따라 주셨습니다. 필요에 따라 적절히 공급해 주셔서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고 떨어지지 않게 입고 살 수 있었다는 것이 강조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어, 이 모세오기에서 기록해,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했습니다. 차라리 이집트로 돌아가서 사는 것이 더 좋았을 걸. 우리가 여기서 굶어 죽게 생겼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여기에서 오늘 모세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너희들에게 주, 주지 않았느냐라고 얘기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불평, 불만이 생겼을까요? 거기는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모세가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급이 필요에 따라 적절히 공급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필요가 아니라 자신의 욕망에 의해서 판단했기에 하나님이 주신 것을 불평, 불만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스타일이 발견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이렇게 주신다고 하는데 과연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평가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필요에 따라 가장 적절하게 공급해 주셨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육 절이죠. 그러면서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는 빵도 먹지 못했고 포도주나 독한 술도 마시지 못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필요한 것을 주어서 내가 바로 주 너희의 하나님임을 너희에게 알렸다. 이 말은 내가 빠, 너, 너희들이 빵과 포도주와 독한 술을 마시지는 못했지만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하여 너희에게 필요한 것을 줌으로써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신 것을, 인 것을 밝혀 주었다.
이런 빵과 포도주, 어, 이 독한 술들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을 의미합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는 인간의 노력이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하나님은 얘기하는 것이죠. 인간의 그 노력으로 인간의 힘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주임을 분명히 고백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떡과 포도주 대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게 하심으로 당신이 택하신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도록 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과거의 경험을 신세대에게 말해줌으로써 모세는 이들에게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즉, 사람이 살아가는 것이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인한 것임을 분명히 깨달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의 삶을 회상함으로써 모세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세대들에게 오직 야훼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삶의 근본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는 것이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도대체 바라보며 무엇을 쟁취하고자 이렇게 아등바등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아등바등하면서 이 무엇인가를 쟁취하려고 살아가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면 우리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처럼 다시금 불평과 불만의 불신의 백성의 삶으로 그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모세는 이 새로운 신세대, 새로운 세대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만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어지는 것을 찾으며 그분의 말씀을 지켜나가며 순종하며 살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우리가 살 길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 내일 읽어갈 삼십 장 그리고 삼십일 장에는 만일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삼십 장과 삼십일 장을 통해서 또 모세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 새로운 세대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신명기 이십구 장 새로운 모압 평지 계약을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에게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며 우리는 그러므로 하나님 말을 주로 섬기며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의 세계가 열리게 됨을 기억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과 한번 새로운 계약, 모압 평지의 계약을 오늘 이 새벽을 통하여 각자 하나님과 계약을 체결하는 그러한 체험을 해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과 계약을 한번 갱신해 보면서 고백합시다. 주님, 주님은 나의 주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세계를 향하여 말씀을 지켜나가며 살아가겠습니다. 나는 주님의 선택받은 백성입니다. 라고 하는 계약을 갱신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믿는 우리들의 할 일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말씀 우리 삶에서 잘 지켜나가면서 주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의 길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제 오늘의 생각할 말씀은 계약의 갱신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한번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을 옛 삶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오늘부터라도 새로운 삶, 새로운 언약을 하나님과 갱신하겠다. 이 언약의 갱신에 대한 것들을 오늘 하루 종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지나온 날들의 삶의 흔적들을 살펴봅니다. 삶의 자국 하나하나에 주님의 도우심과 동, 동행과 은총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은총 없이는 오늘 나의 삶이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감사합니다.
그런데도 나는 얼마나 많은 경우 이 같은 믿음의 체험을 무시하고 마치 나 혼자 살아왔던 것처럼 생각하고 교만한지요. 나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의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결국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의 시작임을 늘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도록 날마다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삶의 여정에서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날마다 주님과 약속을 갱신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오늘의 실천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주와 맺은 약속을 예, 나의 일생을 통하여 어떻게 지켜왔는가를 생각해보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다시 한번 갱신하는 짧은 기도문을 작성해 보십시다. 하나님과 약속 갱신의 기도문을 오늘 작성하는 것으로 오늘의 실천을 하겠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시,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